아, 가야 하나. 진짜 가기 싫어. 아, 가기 싫다. 아, 돈 벌어야 하네. 아, 날씨 좋다. 이런 날 어디론가 가버려야 되는데. 으흐. 지은 씨는 오늘도 발걸음이 아주 무겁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랜만이에요. 오, 자신의 이중적인 모습에 구역질이 나는 지은 씨. 어머, 왜 이렇게 예뻐? 오늘따라 완전 잘 어울리는데? 셀카나 찍어볼까? 반갑습니다. 앙지 카페입니다. 주문하시겠습니까? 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. 다른 건 필요한 거 없으세요? 포인트 적립하시겠... 네, 진동벨 울리면 가지러 와주세요. 적립 안 한다고 하면 되는데 왜 저래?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웃으면서 음료를 건네고 스스로 프로답다며 뿌듯해하는 지은 씨다. 반갑습니다. 앙지 카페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저번처럼 바닐라 시럽 추가해드릴까요? 아, 오늘 점장님 안 계셔서 저 혼자 하고 있어요. 아, 괜찮아요. 혼자 하는 게 가끔은 더 재밌기도 해요. <laughs> 음료 만들어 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오, 깜짝이야. 혼자가 더 편한 지은 씨. 하지만 티가 나지 않아야 한다. 다행히 잘 속인 듯하다.
따뜻한 걸로 하시겠어요? 차가운 걸로 하시겠어요? 아, 열받게 하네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계산해드리겠습니다. 그러게요. 그냥 먹지 마. 진동벨 울리면 가지러 와주세요. 지은 씨는 프로답게 대처했다며 자랑스러워한다. 지은 씨, 퇴근할 시간 됐어요. 퇴근 준비하세요. 아, 벌써요? 아, 진짜 시간 빨리 갔다. 십 분 전부터 시계만 보고 있던 지은 씨.
음...
음료도 뭐 먹을지 정해져 있지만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준다.
저 가보겠습니다. 어, 너무 바빠서 어떡해요. 힘내세요.
난 퇴근하지요. 좋겠지. 약오로지 까꿍스. 행복함을 숨길 수 없는 지은 씨의 뒷모습.